우와, 우와, 우와.
우와, 봤어?
자.
던져!
우와. <laughs> 우와, 신기해? 자.
아, 물 엄청
조금만 멀리 멀리 던질게요.
멀리 던져줘.
너무 가까이 던지게 되면 저렇게 물이 튀어요.
멀리 던져. 옳지. 우와, 우와.
그렇지. 봐봐, 어떻게 하나? 이렇게 봐봐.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으면 다. 가만히 있어봐, 그리고. 가만히 있어.
우와. <laughs> 어? 신기하다, 물고기들.
괜찮아, 얘는 이게 물어도 돼, 얘는.
도현이 각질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뽑아봐, 뽑아봐. 그래, 아빠 봐봐, 아빠.
와, 아빠 손에, 우와. <laughs> 여긴 좀 더 큰 물고기. 엄마도 놓아봐? 닥터피쉬래. <laughs> 간지러워. 도현아, 우리.
없어.
오. 바다 코끼리 쟤.
저게 바다 코끼리고 얘는 다른 거 있을 것 같은데 저기 뭐라고 써있지 않아?
어. 펭귄아, 안녕. 오. 수영은 안 한대.
지금 수영하고 싶지 않아.
수영 한번 해줘. 해봐, 도현아. 펭귄아, 수영해. 보고 싶어, 수영하는 거. 수영 안 하고 싶대. 보여줘, 도윤이 수영하는 거. 아, 어, 아무도 안 해? 원숭이 안녕.
원숭이 엉덩이는.
어, 엉덩이 보여줄래? 진짜 빨간지? 어, 먹고 있는데 뭐?
왜 안 보여줘?